자, 타석에는 이제 송광민입니다.
상태거든요.
송광민의 타구 좌측 좌측 안타입니다. 길고 길었던 오늘의 명승부, 송광민의 끝내기 안타로 한화가 이 승리를 가져갑니다.
높은 공에 따라 나갑니다. 삼루수 잡아놓고 일 루 아웃입니다.
이 구를 때렸습니다. 삼 루수 송광민 잡아서 일 루에 일 루에 아웃입니다.
이 송광민 선수가 빠져나갔다면 바로 실점으로 이어졌을 타구를 막아내줬습니다.
송광민을 연호하고 있는 한화의 팬들.
십구 자, 중견수 멀리 송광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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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기 홈런. 송광민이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.
삼루수 물러납니다. 송광민 돌아서 일 루 일 루 정확합니다.
아, 송광민.
야, 이 물러서면서 또 돌아서면서 송구인데 정확하게 일루수 밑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.
때렸어요. 내야를 넘어가면서 왼쪽에 안타.
깊숙한데요.
삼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이 루 주자 홈으로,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어깨를 돌리고 있습니다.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송광민 싹쓸이 삼 타점 적시타.
오구 타격 좌중간 쪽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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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그랜드슬램 송광민 시즌 두 번째 만루 홈런.
밀어냅니다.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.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. 송광민 역전 그랜드슬램. 송광민의 역전 만루포. 초구 당겼는데 삼 루 베이스 밟고 이 루 그리고 일 루 트리플 플레이. 아,
가까운 베이스 밟고 이 루 거쳐서 일 루. 아주 탁월한 판단이었습니다. 트리플 플레이를 보셨습니다.
이글스의 카리스마를 만드는 타자 송광민. 이 타자가 바로 송광민입니다.